화이팅! 자, 오늘은 우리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에 우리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들에게 화이팅으로 <laughs> 시작하고 싶습니다. 어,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고 우리 옥토교회가 성경 통독을 하고 있어요. 창세기 또 출애굽기 어렵지만 지난주 우리 레위기 말씀이 끝이 나고, 자, 이제 민수기의 말씀을 함께 통독하고자 합니다. 자, 민수기라는 이 말은 Numbers, 하나님의 백성, 하나님의 준비된 그 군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는 책이 민수기의 책입니다. 오늘 민수기 여러분 일 장을 보면 이스라엘 나라가 레위지파를 제외한 열두 지파의 인구 계수를 시작하게 됩니다. 왜 하나님께서 인구 계수로 이 말씀이 시작하게 될까요? 여러분 알다시피 어, 야곱이 자기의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 땅에 올 때 성경은 분명히 약 칠십 명의 숫자가 애굽 땅에 옵니다. 그런데 사백 년이 지나자 그 인구가 몇이 돼요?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레위지파를 제외한 장정만 육십만 명, 무려 한 이백만 명이나 되는 숫자로 이스라엘 백성이 늘어납니다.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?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던 창세기 십이 장, 십오 장 가운데 이 백성을 하늘의 별같이 그리고 바다의 모래알같이 내가 많고 풍성하게 만들어주겠다는 그 언약의 약속을 하나님은 이루어 주셔요. 그 언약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하게 됩니다. 민수기 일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있을 때 항상 함께하고 계셨음을, 그리고 그 백성을 보호하여 주시고 계시고 앞으로 가나안 땅을 가는 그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Numbers, 하나님의 백성, 군대인 줄 믿습니다. 우리 가운데 하나님 반드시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를 반드시 승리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아멘. 자, 그러면서 오늘 민수기 여러분 반드시 읽어봐야 되는데요. 어, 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진 한가운데 뭐가 있어요?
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, 회막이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. 앞으로 미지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어떠한 사건과 사고가 일어날 때마다 애굽의 방법이 아닌, 익숙한 방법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중심에 성막, 예배가 있어야 돼요. 예배가 있을 때 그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오늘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, 우리 민수기의 말씀 참 재밌습니다. 자, 그 백성들은 이제 앞으로 광야를 가는 동안 뭘 먹고 살게 되죠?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하늘의 만나, 하나님의 공급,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. 저와 여러분도 무엇으로 살아가야 돼요? 하나님의 만나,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받고 그 말씀이 영이 되고 생명이 되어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오늘 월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멘.